아, 잠시만. 내가 누르려고 하는 이 버튼에 바이러스들이 있으면 어떡하지? 바이러스가 어디에 있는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이 버튼에 바이러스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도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오염과 세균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빛으로 누르는 버튼! 빛으로 누르는 버튼은 여섯 번의 수정과 일곱 번의 출력을 통해서 탄생했습니다. 3D 프린터와 마이크로비트, 서브모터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마이크로비트에 입력한 코드입니다. 서브모터를 사용해본 적이 없어서 블로그를 보면서 배우고 선생님의 도움을 조금 받았습니다. 뒤에 있는 전원 버튼을 켭니다. 휴대폰 플래시로 버튼을 비춥니다. 문이 열립니다. 지금까지 손이 아닌 빛으로 누르는 버튼을 제작한 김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